달콤하기도 하고 유혹적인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아침에 저희 동기들이 기도 제목을 하나 올려놨는데 어떤 제목에 올려놨냐면 성소수자 아시죠? 거기에 대한 웅호 교육을 아이들에게 시키겠답니다. 그러니까 기도 제목을 올려놨어요. 기도해야 한다고. 여러분, 이와 같이 환경적인 것이요, 여건이 점점 점점 나빠지고 있어요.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나빠지고 있다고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과는 점점 멀어지고 있고 세상은요 점점 하나님과 등을 돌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여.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이러한 환경, 이런 속에서 우리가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 2장 25절에는요, 이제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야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니라 말씀도 하셨고, 누가복음 5장 20절에는요 이렇게 똑같이 그 모습을 보고 이 사복음 행정들이 다 이렇게 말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 믿음, 약속의 믿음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교훈은요, 이제 5절과 6절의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5절과 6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이 말씀 아주 간단합니다. 말씀 안에서 행함이 수반된 신앙생활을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
행함은 있고 믿음이 없을 수는 없겠죠. 믿음은 있고 행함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행함과 믿음은요, 종속적인 관계예요. 떨어지는 분리적인 관계가 아니라 각각 믿음 따로 행함 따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자에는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는 자는 행함도 따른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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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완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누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종속적인 관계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요 뭐라고 말하냐면 디모데전서 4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말씀에 가르친 일을 계속하라는 거야. 행함까지도 다 하라는 거죠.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을 나눠주는 삶이야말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만을 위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부족한 자에겐 부족을 채워주고, 여러분 눈물 흘린 자에겐 찾아가서 그 눈물을 닦아주고, 위로가 필요한 자에겐 가서 위로의 말을 해주고, 돈이 필요하고 재력이 필요한 자들에겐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이 기독교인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만 배부르고 배 따뜻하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고 있는 이웃을 보거든 그 이웃을 살펴주고 내 형제요 내 자매처럼 그렇게 위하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 말하기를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믿음은 있는데 그 믿음을 실천하지 않는 그 믿음이 여러분 자신을 구원할 수 있겠어요? 구원할 수 없겠다는 거예요. 믿음은 있는데 실천하지 않는 것. 이웃이 병들어서 힘들어하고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을 때 나만 배부르고 배 따뜻하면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이웃이 배고프고 굶주리면 내 것을 나누어주고 나의 풍요함을 그에게 나누어줘서 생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지요.
아멘.
그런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은 뭔가 달라야 합니다.
아멘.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할 뿐만 아니라 내가 남을 위해서 손해볼 줄도 알고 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줄 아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야고보서 기자는 마지막에 이렇게 딱 결론을 내려요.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행함 없는 믿음은요 죽은 거나 마찬가지래요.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있으나 마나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이야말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5절과 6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가득 담겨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가 사랑을 품고 있으면 그 사람 앞에 하나님이 임재가 있고 예수가 그 안에 있고 성령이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 안에서 행함이 수반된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